세상을 바라보는 발칙한 시선, 발칙한 경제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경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식주의자 권순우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머니투데이방송 이주호 앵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 휴가를 갔다 왔는데 테슬라 에이아이 데이를 하더라고요.
네. 오늘 녹화하는 날이 그날이죠. 네.
아, 진짜 지옥 같았습니다.
<laughs> 왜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 월가워즈에서 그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동시통역까지 했었거든요.
아, 예, 그것도 봤어요.
물론 아쉽게도 저희가 그, 아, 이렇게 늦게 시-, 시작할 줄 몰랐죠.
예.
오십 분이나 지연 시작할 줄.
하여튼 테슬라는 맨날 늦어.
네. <laughs> 그래서 사람들이 테슬라 타임은 몇 시야?
<laughs>
막 이런 얘기들 하더라고요.
음, 예.
어쨌든.
그래서 안 그래도 이거 끝나고 나면 이제 전문가들하고 통화를 좀 해봐야 되겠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어서 좀 정리된 내용을 오늘 오후에 라이브로 할 건데, 뭐 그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 라이브가 진행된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음, 음. 네. 음. 네. 이미 이후죠. 제가 월가워즈에서 그 얘기 했어요. 오후에 라이브 방송으로 이 발칙한 경제에서 할 거라고.
음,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월가워즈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네.
아, 이번에 저 책 나왔는데 그것도 라이브 때 좀 홍보를 좀 하려고.
어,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그 이주호 앵커가 내용을 준비를 했는데 그 종목을 하나 찍어주신다고.
어, 그러니까 제가 찍어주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누가 찍어주는
예, 그 전 세계에서 제일 센, 제일 센 아저씨.
제일 센. 진짜 제일 센 아주.
예.
파월 의장이 찍어준 종목 공개하겠습니다.
예, 한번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죠.
<laughs> 자, 일단 제목은 파월 의장이 찍어준 종목인데, 어, 사실 종목은 아니고 성장 산업을 파월 의장이 말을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장난스럽게 들리겠지만 그 제가 이렇게 좀 장난스럽게 얘기한 이유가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파월 의장이라고 하는 인물은 미국 경제에 대해서 정말 속속들이 낱낱이 다 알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로우 데이터부터 해서 전체적인 거시적인 그 상황까지.
그렇죠.
그런데 그 이렇게 알아야 되는 이유는 미국 경제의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지 거기에 맞는 정책을 쓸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있는 겁니다.
예.
그 중에서도 미국에서 가장 중요하게, 특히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두 가지 지표가 첫 번째가 물가고 두 번째가 고용인데, 이번에 파월 의장이 고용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근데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성장하는 산업이 무엇이냐를 볼 때 뭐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지만 고용이 늘어나는 산업은 확실히 성장하고 있는 산업은 맞거든요.
그러니까 성장을 하니까 고용이 늘어나는 거죠. 예, 고용이 결과에 가까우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 파월 의장이 이번에 발언한 것을 통해서 어디에서 고용이 늘어나고 있는지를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디에서 늘어날 것 같은지를 파월 의장이 전망을 한 거고, 그 내용을 보니까 아, 이쪽이 괜찮겠구나 라는, 어, 어떤 의미를 저는 찾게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중앙은행이라는 데가 이제 목표가 있어요.
네네.
우리나라도 한국은행에 가보면 거기 현판에 물가 안정 이렇게 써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아, 계란값을 <laughs> 안정시키는 것인가라고 이제 고민하게 되는데, 아니, 그런 거보다 이제 이전까지만 해도 중앙은행이 하는 일이 이제 물가라는 건 인플레이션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과거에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좀 경제적으로 부담이 됐던 시기에는 통화량을 조정해서 물가를 안정시키는 게 중앙은행이 가진 유일한 목표.
음. 그렇죠, 네.
이거 물가만 안정시키면 나머지 경제는 잘 돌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그 지나고 보니까 아니 물가는 분명히 안정돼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물가를 왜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것이냐라고 생각해 보니까 사람들이 행복하게 사는 게 물가 안정의 목표일 거니까 그럼 물가만 안정됐을 때 사람들이 행복한가, 경제적으로 안정된 것인가 라고 생각해 보니까 그게 아니라 사람들이 일을 해서 뭔가 돈을 벌어야 그래야 자기가 좀 경제적으로 행복해지는 거니까 그럼 중앙은행이 단순히 물가만 관리하는 거시 지표 중에 물가만 관리하는 게 아니라 경제의 결과물인 고용까지 좀 챙겨봐라 라는 미션이 주어진 거고, 파월 의장은 그거를 해야 됐을 때 우리가 봤을 때 왜 이런 경제정책을 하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고용이 안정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그 경제정책을 쓰고 있는 것이다.
음, 음, 음. 네네. 네네. 그쵸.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음. 네. 음. 음. 네네. 음. 그렇죠. 네, 네.
그러려면은 파월 의장은 <laughs> 취업을 시켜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그러네요. 그렇게 따라오니까.
예, 그러니까 야 니네가 이렇게 보기에는 취업이 좀 안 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뭐 니네가 당신 한 사람은 실직을 했을 수 있겠지만 이런 분야에서는 고용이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경제정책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그 분야가 어디입니까?
<laughs> 네네. 네네. 음. 아. 그쵸. 그 분야가, 그 분야가, 아, 벌써 거기까지 넘어가야 되나?
아, 아니, 아닙니다. 처음부터 쭉 설명해 주시죠.
<laughs> 처음부터 town hall meeting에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Town hall meeting이 그거잖아요. 그 교육 관련 인원들이라든지 아니면 학생들을 데리고 이 경제에 대해서 가르쳐주는, 그러니까 강의해주는 그런 자리가 바로 town hall meeting인데, 이 벤 버냉키 의장 때부터 시작이 됐었던 건데요.
예.
Town hall meeting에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고용시장이 어디가 좀, 어, 나빠지고 있고 어디가 좋아지고 있는지를 얘기한 건데 딱 한마디를 했습니다. 어, 미국 경제는 지금 경제 구조가 완전히 팬데믹으로 인해서 바뀌었고, 어, 절대로 이게 팬데믹 이전으로 돌아가지 못할 거다라고 못 박아 얘기를 하면서요.
음.
그러면서 이 변화를 받아들이는 게 중앙은행에게 매우 중요하다.
음.
왜냐하면 미국 연준은 미국 경제 상황에 맞는 정책을 써야 되는데 경제 구조가 바뀐 거를 인식하지 못하면 잘못된 정책을 쓸 수 있기 때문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파월 의장이 지목한 가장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고용시장은 바로 원격 근무 시장, 그리고 테이크아웃과 배달 시장.
음.
어, 여기에다가, 예, 그쵸.
아, 오투오. 음, 온라인과 오투오 시장.
여기에, 예, 네네.
네.
거기에다가 온라인 부동산 중개까지도 즉 실제로 그 파월 의장 입에서 나왔어요. 이 산업 분야를 얘기를 했는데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대면 접촉이 적은 분야예요.
음.
그쪽이 고용이 성장하고 있고 앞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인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음.
그러면서 원격 근무가 더 확산될 거다. 어, 그러면 이제 원격 근무가 확산될 때는 무엇이 필요하냐? 원격 근무를 하기 위한 어, 플랫폼과 인프라가 필요하잖아요.
예.
그럼 그 플랫폼과 인프라를 유지하기 위한 인력들이 많이 필요할 것이기 때문에 그쪽으로의 고용이 많이 늘어날 것이다.
음.
이렇게 덧붙인 겁니다. 어, 이제 그 이런 전망들을 딱 한마디로 표현하면 하이브리드 워킹이거든요. 요즘에 미국에서, 어, 미국뿐만 아니죠.
음.
이제 북미 지역에서 이 하이브리드 워킹에 대한 논의가 굉장히 활발해요.
음.
왜냐하면 팬데믹은 이제 뭐 물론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있긴 있지만 그것까지 이제 종식되고 나면, 부스터샷 맞고 종식되고 나면 난 사무실 가야 돼?
예.
아니면 지금처럼 일해도 일 잘 되던데? 계속 그냥 하이브리드 워킹 하면 안 돼? 라는 그 막 갑론을박이 굉장히 많은 상태예요, 미국에서. 여기서 파월 의장이 절대 못 들어간다 라고 얘기한 거죠.
아. 그러니까 이게 저런 거죠.
바뀔 거다.
이게 사실 그 디지털화라는 건 계속 진행이 되어 왔었던 거고, 이게 팬데믹이 굉장히 그걸 당긴 효과가 있는데, 과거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와 비슷하지만 다른 어감이 돌아갈 필요가 과연 있느냐.
네. 네네. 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전에는 이런저런 부작용이나 아니면 아직까지 그 전환 비용 때문에 온라인화를 추진하는 속도가 좀 더 보수적이었고 좀 더 느렸는데, 부득이하게 온라인화를 해보니까 어?
네. 음, 음. 네네. 네. <laughs> 네.
생각보다 괜찮네.
괜찮네. 맞아요.
그리고 훨씬 효율적이네. 그리고 그걸 원하는 사람이 많네.
음.
라고 한다면은 돌아갈 수 없을 것이다가 아니라 돌아가지 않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라는 의미이기도 할 것 같아요.
음, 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완전 반대편 측면에 있는 산업이, 대표적인 산업이 있습니다. 어디일 것 같으세요? 완전히 이건 진짜 사무실로 돌아와야 돼! 라고 하는 되게, 어, 특별한 <laughs> 산업이 있어요. 거기가 금융산업이에요.
음, 아, 금융.
예, 실제로 그 제이피모건에서는 올 사월쯤이었었나요? 제이피모건 제이미 다이먼 회장이, 어, 칠월부터는 모든 근로자들이 사무실로 복귀해서 일을 해야 된다라고 복귀를 주문을 했었어요.
음, 예, 예.
근데 거기서 이제 갑자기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어, 이게 좀 지연되긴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금융산업 쪽에서는 워낙 보수적인 집단이잖아요. 그리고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는 그런 집단이기 때문에 그쪽에서는 이렇게 얘기한대요. 그러니까 후배가 선배와 함께 필드에서 일을 하면서 배우는 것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저기 금융 이쪽에 있는 분들은 반드시 와서 배워야 된다.
예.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미국도 뭐 모든 산업 그리고 모든 기업들이 다 똑같이 하이브리드 워킹 이제부터 할까요? 뭐 이런 건 아니고 산업별 혹은 기업별로 특성은 있겠지만 어쨌든 진짜 팬데믹 경험해보면서 괜찮은데?
예.
되는데? 라고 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더 가려고 하는 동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동력이 굉장히 세진 상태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되게 아이러니한 게 금융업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되게 그 장치 산업이면서도 장치가 없는 산업이기도 해요.
네. 어, 장치, 장치 산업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그 금융업이라는 것은 이제 일단 금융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전에는 점포라는 데가 있는 거고, 그러면 뭐 사실 그냥 하는 게 없잖아요.
<laughs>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사실 뭐 사람이 하는 거지 금융업이라는 게 뭐 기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네네, 그니까요. 예. 어,
그래서 지금의 어떤 기존까지의 금융업은 일종의 인프라, 그러니까 지점이라는 데가 있어야 되고, 대면 접촉을 하지 않으면 아예 인허가, 그러니까 계좌 자체를 만들 수가 없는 그런 산업이었어요.
네네. 네. 음, 네네. 네.
근데 이게 비대면화가 이루어지고 사실 다 뜯어놓고 보니까 또 사실 뭐 왜 필요한 거지?
음, <laughs> 네.
우리가 뭐 공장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사람만 있으면 되는 거, 컴퓨터만 있으면 되는데 이게 왜 필요한 거지라는 것이 보수적이라고 하더라도 그 보수적인 거는 이제 사람의 문제지 이게 진짜 뭐 반도체 설비를 보수적으로 만든다 이런 거랑은 다른 거잖아요.
네네. 네. 네. 그쵸. <laughs> 할 순 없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금융, 그러니까 저도 좀 의외였어요.
네.
미국에서 금융업을 중심으로 해서 회사로 돌아오라는 목소리가 먼저 나왔던 부분이 조금 아이러니하긴 했던 것 같아요.
음. 네네. 근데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한 거 보니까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금융업이라고 하는 업태 자체, 그러니까 어 뭐라고 할까요? 그 금융업이기 때문은 아닌 것 같고 금융업에 종사하고 계시는 그 분들이 약간 아직까지는 그 보수적이어서 그런 그 움직임이 있는 것 같은데, 한편에서는 이런 움직임이 있는 반면에 한편에서는 진짜 우리는 하이브리드 워킹 해야 됩니다라고 주장하는 쪽도 있는데, 그게 어느 쪽이냐면 대부분 이제 그 아이티 쪽이 좀 많고요.
예. 음.
그래서 실제 사례를 하나를 좀 들어드리면 저희 어 그 굿모닝 글로벌, 저 새벽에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굿모닝 글로벌에 매주 화요일마다 연결하는 그 미국의 그 뉴욕 맨하탄에 있는 그 스타트업이 있어요. 싱크넘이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가
음. 와, 그거 굉장히 다양하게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네요.
어, 얼마나 좋 얼마나 좋은 데냐면, 그러니까 그 싱크넘이라고 하는 기업은 씨엔비씨랑 인터뷰를 되게 많이 해요. 그 기업하고 저희가 인- 인터뷰를 매주 한 번씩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잘하고 있어요, 저희.
음. 아, 다시 한번 이 프로그램 이름이 뭐라고요?
<laughs> 아, 굿모닝 글로벌.
아, 굿모닝 글로벌.
<laughs> 네, 근데 <laughs> 그러니까요.
네, 머니투데이방송 채널에 나옵니다. 예.
그 싱크넘에 계시는 한국인 엔지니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인터뷰를 할 수 있는 건데, 그 엔지니어 분이 지금 한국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귀국한 거예요.
음.
칠월부터 구월까지 이제 귀국하신 건데 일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아.
심지어 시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하는데 전혀 문제 없고, 그리고 그분한테 직접 여쭤봤더니 현지에서도, 미국 현지에서도 한 군데 모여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주별로 직원들이 따로 있대요.
예. 음.
근데 다 재택근무를 하고 있는데 별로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음. 예.
그냥 요즘에 뭐 슬랙이라든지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 그 삼육오, 어, 팀즈 삼육오 이런 것들이 워낙 잘 돼 있으니까 굳이 바로 옆에 붙어서 일할 필요가 없는 환경이 지금 펼쳐져 있어서, 어떤 한 그 제가 기사 하나 보여드릴 텐데, 기사에 나온 그 어떤 설문조사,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근로자 열 명 가운데 거의 세 명 가까이 이십구 퍼센트가 만약에, 어, 더 이상 그 원격 근무를 허용하지 않는다면 나는 일을 그만둘 것이다 라고 <laughs> 대답을 했다고 해요.
팀즈. 음, 음. 예. 어.
극단적으로. 와, 그리고 <laughs> 그러니까요.
뭔가 이게 젊은 세대 느낌. <laughs>
어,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이 연구한 조사에서 봤을 때에도, 어, 근로자들이 내가 어디에서, 어, 언제 일할 수 있는지를 선택하게 했을 때 훨씬 더 생산성이 향상되더라 라는 연구 조사도 있었다고 합니다.
예. 음.
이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 한 반반인 것 같아요.
네네.
사실 기자라는 직업도 그 우리가 이제 기사를 써서 올리면 그냥 데스킹 보면 끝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게 출근할, 네.
그럼 그게 굳이 출근을 하지 않는 직업이기도 해요.
네네.
기자실에 보통 다들 나가 있으니까.
그쵸.
물론 방송 기자들은 이제 편집되면 들어오긴 하는데, 근데 여기서 또 그러면서도 기자들이 오프라인을 또 되게 강조해요.
네네. 어, 어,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취재라는 거를 전화나 이메일로 다 할 수 있다면 사실 기자라는 직업이 그렇게까지 필요하진 않을 거예요.
어.
근데 꼭 가고, 가고 누구를 만나고 그러면은 뭔가 다른 뭔가 또 나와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이제 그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아. 네네.
그러니까 그 취재를 할 때 후배들한테 뭘 가르치냐 그러면은 뭐 취재하는 법이라는 게 뭐 취재하는 법이라는 건 없는 거거든요.
네. 어, <laughs> 그쵸. 법이 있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냥, 그냥 물어보는 거고, 그러면은 이제 취재원들 만날 때 이제 선배 같이 따라가서 그래서 선배들이 이제 취재원들하고 어떤 얘기를 나누는지 그런 것들을 옆에서 이렇게 어깨 너머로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혼자 취재원을 만났을 때 어떤 걸 물어보고 뭐 이런 것들을 일종의 그냥 몸으로 체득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네. 음, 음. 네. 음. 음. 네네.
그러면은 이 부분을 그게 뭐라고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네, 그쵸.
그러니까 오프라인 취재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게 뭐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저희도 팬데믹 때문에 그런 취재원과의 접촉면이 많이 떨어졌을 때 그러면 이게 뭐가 달라졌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워요.
네네. 음. 네. 어떠셨어요? 근데 그 팬데믹 때 만나지 못하고 전화로만 하면은 좀 이렇게 달라요? 뭐, 아니,
그러니까 아, 이거 너무 이게 업, 업, 업의 업재에 대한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이 이제 혈연지연 학연 많이 따지는 나라도 있잖아요.
<laughs> 없대요. 없, 예. 예. 네네.
그러니까 그걸 왜 따지냐면은 서로 간에 처음 만났을 때 생겨나는 서로의 경계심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네네네.
그럼 그 경계심이 있을 때 얘기를 솔직하게 잘 못합니다. 내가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되고 이 사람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한 진입장벽이 있어요.
네. 음. 네. 음.
근데 다짜고짜 전화해서 물어보면 그 사람 누군지 알고 얘기를 해주겠어요.
네. 그렇죠. 네.
아, 그러면 거기서 제가 아유, 저, 저, 저 동네 형님, 아, 저 누구 소개로 했습니다.
아, 아. <laughs> 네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서로 간에 신뢰가 생기면서 약간의 그 장벽이 좀 낮아지는 측면이 있거든요.
어. 음, 음.
그러면 전화로 한마디 물어보았을 때 안 될 만한 되게 다양한 얘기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오프라인 취재가 이제 병행돼야 된다.
아하. 질문도 할 수 있고, 음.
그러니까 매번 만날 수는 없으니까 만나서 어느 정도 좀 진입장벽이 낮아진 이후에는 전화로 하기가 좀 편해요.
그렇죠. 네네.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좀 연차가 있어서 좀 취재원 자기 풀이 많은 기자들은 이제 전화로 어느 정도 취재를 하면서 커버가 되는데, 아직 취재원 풀이 좀 적은 그 연차가 낮은 기자들은 좀 더 어렵죠.
네네. 음, 네. 음, 그렇죠.
근데 문제는 그런 사람들은 오프라인에 대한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전화로 취재하는 것에 대한 단점을 잘 못 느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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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그만큼의 이제 깊이가 좀 낮지, 낮지만 깊이라는 거는 자기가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 깊이를 모르기 때문에, 예.
맞아요, 맞아요. 음. 낮은지 모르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뭐가 더 깊은 것인지에 대한 이해는 별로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불만이 없는 거죠.
<laughs> 모르니까 없는 거죠.
예, 예, 예.
알면 있을 텐데. 참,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하이브리드 워크가 놀, 그러니까 굉장히 핫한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안 가는 게 능사냐? 그건 또 아니고.
음,
그럼 가긴 가는데 얼마나 가야 되냐? 어, 그런데 이제 그, 뭐 이게 완전히 우리는 오 일 근무를 해야 된다고 이제 거의 뭐 문화적으로 규격화되어 있으면 절대 원격 근무는 불가능한 건데, 팬데믹 통해서 원격 근무가 괜찮다는 걸 알게 됐기 때문에 물론 일주일에 한 삼 일 정도는 내가 출근할 수 있어도 한 이틀 정도는 원격 근무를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 음,
그런 요구가 근로자들 사이에서 있다는 겁니다.
음,
근데 그 근로자들만 있으면 소용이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어, 실제로 씨아이오들의 인터, 그러니까 씨아이오들을 조사해 봤었어요. 그러니까 씨아이오들은 아무래도 본인들이 직접 투자를 해서 이 돈을 투자를 해서 이 그 직원들이 음, 원격 근무를 할 수 있게끔 우리는 인프라를 만들어줘야 되느냐를 결정하는 사람들이 씨아이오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I가 임, 그, 저기, 저기죠.
예.
그 투자, 투자 결정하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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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그 인, 아니, investment, 예, 그쵸, 그쵸. 그 인포메이션 말고 책임자, 어, 예.
최고 투자 전문가, 음, 음, 음. 책임자, 음.
씨아이오들을 대상으로 키뱅크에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어, 일단 그 응답자 가운데 구십이 퍼센트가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내년 회계연도에 화상회의 등 하이브리드 워크 근무를 위한 투자를, 어, 유지하거나 늘릴 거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고요.
예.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원격 근무 정도는 할 수 있게 해줄게가 이거 구십이 퍼센트는 대답을 한 거고요.
예.
어, 하이브리드 워크가 앞으로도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직원의 사십 퍼센트가 정기적으로 원격 근무를 계속할 것이다 라고 대답한 그 씨아이오들도 사십 퍼센트나 됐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윗사람들도 준비하고 있는 거고 아랫사람들도 요구하고 있는 거고 그만큼 이쪽에서는 좀 변화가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디까지 가고 있느냐면 주 사 일 근무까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음, 예. 아, 주사. 우리는 그때는 주사파라고 보통 불렀는데.
<laughs> 그러니까 옛날에 어, 우리 주 오 일 근무제 넘어왔던 게 딱 저희 아버지 세대더라고요.
예. 그쵸.
근데 그때도 엄청 난리가 났었대요.
음,
근데 그 저희 오십이 시간 근무 도입할 때에도 되게 막 큰 그 분란, 분란이 있었잖아요.
음. 지금도 있어요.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예, 예.
아, 그런가요? 어, 근데 이거를 뭐 주 사 일, 주 오 일로 정하게 되면 사회적 문제가 되는데 사실 지금 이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워낙 우리가 이 월스트리트 저널에 나오는 기사 제가 보여드릴 텐데 거기 나온 그 부제가 딱 이렇습니다. 아니, 팬데믹 때문에 적게 일해봤는데 괜찮더라.
음.
그럼 주 사 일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적게 일해봤는데 괜찮다는 거는 저희 같은 노동자들 얘기 아닌가?
<laughs> 아니, 생산성도, 기업들도, 기업의 생산성도 아니, 나쁘지 않더라.
<laughs> 음, 예, 예.
그러면 사 일 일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라는 그 목소리가 조금씩 커지고 있는데, 물론 이거는 그러니까 제목이 이럴 뿐이지, 근데 안에 있는 내용을 보면 사 일 일했을 때, 주 오 일 일했을 때의 어떤 그, 어, 생산성의 차이, 이런 것들이 여전히 논란이 많다.
예.
뭐 줄어든다, 늘어난다, 이런 이야기들 많다. 그러니까 논란을 예, 다룬 거지. 근데 어쨌든 이런, 어, 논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좀 급격하게 변하고 있고 거기에 대한 그, 어, 사회적 변화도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게 바로 하이브리드 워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수, 주, 그, 저, 투자회사 사장님하고 그때 얘기를 하다가 야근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음. 네네. 네.
근데 그게 악순환인데 평일 낮 시간, 이제 근무 시간이잖아요.
네. 네.
근무 시간에 직원들이 뭐 은행을 갔다 온다거나 아니면 뭘 사러 가거나 아니면 병원을 가거나 이런 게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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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그, 그리고서 야근을 해요.
네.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근무 시간에 일을 하고 야근을 안 하면 돼- 안 하거나 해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로 근무 시간, 그러니까 야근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서 근무 시간에 자기 개인사를 본다.
네. <laughs> 아, 네.
그럼 이게 언젠가는 이걸 맞춰야 되는데 그러면 직원들한테 너 이- 일하는 시간에는 어디 가지 말고 예를 들어서 뭐 병원을 가든 은행을 가든 이게 또 골치 아프잖아요.
음. 그쵸. 네. 음, 음.
이게 은행은 또 은행이 영업시간이 있고 병원은 영업, 영업시간이 있으니까 내가 그 시간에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 시간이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연차를 공식적으로 쓰고 근무 시간에서 빼서 하고 나머지 시간을 채우던가.
음. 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사실 야근과 뭐 이런 부분들이 약간의 암묵적인 약속이었던 거예요.
음.
좀 느슨하게 일하지만 근무 시간이 긴.
네네. 음, 음. 네네.
그러면 이거를 정말 타이트하게 업무 시간을 관리할 수 있다면 사실 뭐 일하는 시간은 사실 똑같을 수도 있어.
음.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주 사 일을 하나 오 일을 하나.
맞아요. 예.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논란은, 그러니까 이 시간 자체가 논란이 아니라 어떻게 근무 패턴을 바꿔갈 것인가가 논란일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렇죠.
예.
음. 근데 그 우리 그 유럽은 이런 문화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아니 왜 근무 시간에 어딜 가?
예.
그럴 거면 연차를 내. 우리 연차 삼십 일 넘잖아. <laughs> 예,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북미 지역은 제가 그 문화는 어, 정확하게 어떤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권 기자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짜 시간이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근무의 형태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가 더 큰 이슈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그, 그 제가 던진 화두는 이거였었잖아요. 파월 의장이 찍어준 성장 그 산업.
예.
바로 이 원격 근무와 관련된 인프라 내지는 협업 툴, 그리고 이런 인프라를 유지하기 위한 인력들, 이런 곳으로 고용이 많아질 거다.
음.
고용이 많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거기에 상, 그 수요가 많을 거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뭐 물론 장난삼아지만 진짜 파월 의장은 성장산업 찍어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얼마 전에 그, 어, 워렌 버핏이 생애 두 번째 기술주 투자를 했잖아요.
<laughs> 예.
생애 첫 번째 기술주가 이제 애플이었었고, 두 번째 기술주, 절대 태어나서 나는 기술주 투자 안 할 거야 라고 했던 분이 기술주 투자 두 번째 했던 게 스노우플레이크였었거든요.
아, 애플이었고. 아, 뭐 하는 회사죠?
스노우플레이크도 이제 클라우드 기반의 협업 툴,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그, 그러니까 원격 근무라고 얘기하기는 좀 뭐한데, 어, 협업을 할 수 있는, 어디서나 편하게 동료들과 협업을 할 수 있는 기업용 소프트웨어를, 그리고 솔루션을 만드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것도 원격 근무를 했을 때 이 솔루션을 사용하면은 충분히 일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워렌 버핏도 이런 곳에 투자를 한 걸 봤을 때에는 분명, 아, 여기에는 많은 기회들이 놓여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렇게 뜨겁게 사람들이 논-, 논의를 하고 있구나. 근데 이게 이런 논의를 할 때 슬며시 웃고 있는 기업들이 있겠죠.
음, 음, 어, 어떤 회사들이요?
바로, 바로 그 스마트 워-, 원격 근무 이런 거 하는 기업들, 워킹 툴 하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지금 아마 되게 기분 좋게 이런 논란을 <laughs> 바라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저는 그런 회사들이 약간 그 메타버스 건설업 같은 느낌이 있어요.
네. 메타버스 건설업은 뭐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 농장에서 일하고 있는 수많은 농민들이 이렇게 일 차 산업을 하고 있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공장으로 다 모아들어서 이 공간 안에서 굉장히 효율성을 높이는 공간이잖아요, 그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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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공간 안에를 만드는 것이 건설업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공장을 이렇게 만드는 건데, 그러니까 일종의 협업 툴이죠.
네네. 네.
각자 그 자기 뭐 소규모 자영업을 하고 있었다 그러면 공장이라는 곳으로 다 몰아넣으면서 효율성을 극대화시킨 게 이 차 산업인 공장인 건데, 그럼 이거를 이제 메타버스로 가게 된다.
아. 했던 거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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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거기에서의 협업을 하는 누군가가 거기다 공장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어. 그렇죠.
근데 공장을 만드는 방식이 지금처럼 뭐 공구리 치고 막 철근 놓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뭔가 이제 코드로 돼 있는 개발을 통해서 협업 툴을 만드는 거라면 거기에 이제 지금 그 공장을 만들던 시기, 산업혁명의 시기에는 뭐 건설업이라든지 뭐 공장 설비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이런 데서 고용이 엄청나게 나왔다 그러면 이제 메타버스를 만드는 그 건설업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인부들이 들어가야 되고 거기에 개발자들이 들어가야 되고.
네네. 네. 아. 네. 음. 음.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오늘 제 에이아이데이 보다가 그 얘기가 나왔어요. 자기네가 테슬라의 그 labeling이라고 해서 이게 데이터에다 이름 붙이는 거, 예, 예, 그 이, 이름 붙이는 사람만 천 명이 넘는다.
Labeling, labeling. 예. 예.
그 얘기를 했거든요.
아, 그게 그렇게 많이 필요하구나.
그러면 이제 labeling은 그렇게 뭐 어마어마하게 높은 그 기술적인 기술이 필요하진 않을 거예요.
어. 기술적인 것보다는 이렇게 노동 집약적인 그 <laughs> 아이티죠.
그렇죠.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일용직, 어제 아니면 이렇게 그 노가다 치는 그런 분들이 한 천 명 필요하다는 얘기거든요.
네. <laughs> 네네. 음. 네네. 음.
그런 것처럼 이제 메타버스라는 세상 안에서도 뭐 진짜 어려운 그 엔진을 개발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거기 labeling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그러면 그런 쪽에서의 고용을 얘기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네. 음. 네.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파월 의장도 지금 줄어들고 있는 고용을 얘기하면서 뭐 레저, 숙박, 여행 이쪽 대면 접촉이 많은 쪽은 확실히 고용이 줄어들더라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물론 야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그렇잖아 그럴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도 이제 분명 파월 의장이 얘기했을 때 그거 감안 안 하고 얘기한 건 아닐 거예요. 근데 그 추세적으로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를 분명 한 것 같거든요.
예,
거기에다 반면에 그 원격 근무나 이런 원격 근무를 할 수 있게끔 만드는 인프라를 어, 유지하기 위한 고용 계속 늘고 있다고 얘기한 걸 봤을 때 사실 그 뭐 저는 투자 쪽으로 접근하는 그, 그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예.
물론 요즘에는 이제 뭐 당연히 reopening이 되면은 뭐 당연히 뭐 숙박, 여행 이쪽에 당연히 조, 좋아지겠죠. 근데 그런 뭐 좋아지는 것도 하나의 투자의 기회지만 장기적으로 정말 우리가 십 년 뒤에 우리의 모습은 어떨 것 같아라고 생각을 하면서 투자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쪽 산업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아까 오토 얘기 또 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메타버스라는 곳이 이렇게 급격하게 성장을 하더라도 결국은 사람이라는 존재가 오프라인에 있기 때문에 이 메타버스와 사람을 연결해준 무엇인가가 필요할 거예요.
배달. 네. 네. 맞아요.
그러면 그 부분에 있는 산업은 이제 메타버스 건설업과 세상을 연결해주는 부분이 이제 오투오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밥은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네네. 아, 그쵸. 아니, 그 집도 아까 말씀하셨던 그 온라인 부동산 중개 그것도 어, 집은 살아야 돼.
예. 그 집은 살아야 되니까.
네. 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오투오가 어떤 형식으로 비즈니스 모델이 나오는지는 이전과는 좀 다를 수 있어요.
맞아요.
예를 들면 예전에 짜장면 집에서 고용돼 있는 배달원과 지금 그 배민 라이더 같은 사람들은 같은 일을 하는 듯이 보이지만 비즈니스 모델이 좀 다르거든요.
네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고용이 창출되고 하는 것은 약간의 좀 창의력의 영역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
아,
굉장히 핫한, 그러니까 이게 우리한테 느껴지지 않아서 그렇지 하이브리드 워킹이 그쪽에서는 진짜 핫한, 아, 토픽으로 지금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digitalization이라는 게 그러니까 지금의 오- 온라인, 오프라인에서 하던 일을 온라인으로 옮기는 문제가 아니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게 사 차 산업혁명은 되게 추상적인 명제인데다가 이게 뭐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지만 업태가 변하는 게 되게 많아요.
네.
진짜 뭐 이렇게 오늘은 짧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예를 들어 온라인 쇼핑은 오프라인에서 살 수 있는 물건을 온라인에서 산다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온라인, 그러니까 오프라인의 유통업이라는 그 백화점이라는 공간, 부동산인을 점유하고 있는 거, 물리적 거리의 감각이 없어지면서 생겨나는 아예 다른 그 유통의 비즈니스 모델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음. 네네. 네. 음. 네. 네네.
그러니까 뭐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도 옛날에 진짜 목 좋은 곳에 음식집이라 하면 목 좋은 곳에 딱 자리 잡고서 모객을 하는 그런 개념이었다 그러면 이게 오투오에서 배달 음식은 아예 그냥 그 오프라인 매장 자체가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네. 아하. 어, 없더라고요.
예.
네.
그러면 음식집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비즈니스 모델 자체가 변하게 되는 거거든요.
달라졌네요. 어허.
그러면 이번에 우리가 이제 겪게 될 메타버스와 오투오는 이전에 오프라인을 단순히 왜 온라인으로 옮겨놓는 게 아니라 온라인만의 새로운 방식으로 뭔가가 만들어질 건데 이게 무엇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고용과 비즈니스의 어떤 관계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흠. 음, 음, 음. 그렇죠. 네네. 아.
어쨌든 파월 의장이 그런 걸 찍었을 정도면 진짜 그 수많은 고용들이 그쪽에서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게 될 거고, 그리고 그런 방향으로 경제정책을 쓰게 될 거니까 앞으로 우리도 좀 어떤 식으로 변해갈지 같이 고민을 하면서 좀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음. 아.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그 월가워즈와 발칙한경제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어, 지금까지 발칙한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